이왕재 교수의 비타민C 이야기 제4부 비타민C 어떻게 먹을까? 2. 비타민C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 가로 2. 순서가 바뀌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이제는 우리가 일상적인 식생활을 통해 자연스럽게 비타민C를 복용하는 방법을 검토해 보기로 하자. 한국인의 경우에는 조사된 자료가 없지만 식생활 습관으로 볼 때 결코 많은 양의 비타민C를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고 있다고 보지 않는다. 비타민C는 열에 약하고 산화되기 쉽기 때문에 삶고 굽고 익히는 한국식 음식을 통해서는 하루에 자연 비타민C를 1g도 섭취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음식 재료 중에서 비타민C의 함유량이 높은 것을 찾아 그것을 섭취하려 노력하려는 것이 바람직한 식생활 습관이라고 할 수 있다. 다음의 표를 참고하자. 위 표 1에서 보듯 녹차는 단위 중량당 비타민C 함량이 가장 높다. 녹차 속에 항암 물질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이처럼 함량이 높은 비타민C의 효능과 무관하지 않을 것이다. 실제로 녹차를 즐겨 마시는 일본인 중에는 장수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 그럼에도 우리는 마시는 녹차의 무게가 아주 가볍기 때문에 귤보다 좋은 비타민C 공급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드물다. 고추의 경우에는 잎뿐 아니라 고추 자체에도 비교적 많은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으므로 기호식품으로 적극 권하고 싶다. 한국인의 식단에서 빠지지 않는 김치는 실제 비타민C의 함량도 많지 않지만 일단 김치가 익을 때쯤 되면 대부분 비타민C가 산화해 그 효능을 잃기 때문에 김치를 통한 비타민C의 섭취는 거의 기대하기 어렵다. 또한 우리가 즐겨 먹는 과일 중 하나인 사과도 비타민C의 함량에서는 다른 과일에 비해 뒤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비타민C 섭취를 위해 추천할 만한 과일은 1년 내내 먹을 수 있는 귤과 가을 그리고 겨울에 먹을 수 있는 감이다. 봄에 먹을 수 있는 딸기 또한 빼놓을 수 없고 이제는 1년 내내 먹을 수 있는 고추를 반찬으로 추천하고 싶다. 그렇다면 오렌지 주스 등의 음료에는 비타민C가 얼마나 함유되어 있을까? 비타민C의 자연 섭취와 관련하여 그것을 살펴보고자 한다면 독일 뮌헨 대학 에드먼드 레너 교수의 연구 결과를 고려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비타민C가 다른 물질의 산화 방지를 위해 스스로 산화하면, 즉 산화하기 쉬운 물질로 산화하면 비타민C로서의 효능을 잃게 된다. 레너 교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타민C는 빛에 의해서도 산화가 잘 된다고 한다. 그림 1. 형광등 빛에 의한 비타민C 손실량.
그림 1에서 보듯 투명한 병에 담긴 오렌지 주스 속 비타민C는 하루 사이에 전체의 60에서 70%가 형광등 같은 약한 빛에 의해서도 산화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따라서 투명한 병에 들어있는 오렌지 주스의 경우 그 속의 비타민C의 함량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아야 한다. 유통과정상 공장에서 가정까지 배달되는 시간이 하루는 넘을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음료를 통해 비타민C를 섭취하고자 한다면 종이팩 혹은 캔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 3. 충분한 양 복용 시 부작용은 없을까? 비타민C는 정말 부작용이 적은 약제다. 일부의 개업의들이나 복용자들이 속쓰림, 설사 등의 소화기계 부작용을 이야기하지만 속쓰림의 경우 식사와 함께 혹은 직후에 복용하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정말 간혹 어떤 분은 식사와 함께 복용해도 속쓰림의 문제가 있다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처음 복용을 2g으로 하지 말고 그 절반 혹은 4분의 1로 시작하여 1주 혹은 한 달의 경과 기간 후에 서서히 증량을 하면 거의 속쓰림의 문제가 해결된다. 설사의 문제도 정확히 마찬가지로 아주 초기의 문제인데 심한 경우 양을 줄여서 시작하고 시간 경과에 따라 서서히 증량하면 설사의 문제도 결코 지속되지 않는 아주 일시적인 문제로 끝난다. 실제 필자는 지난 30년간 그러한 소화기계 문제, 가로 속쓰림과 설사를 제기한 사람 가운데 아직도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의 예를 들어본 적이 없다. 이 사실로 독자들은 힘을 얻길 바란다. 유일하게 비타민C 복용의 부작용을 이야기하라면 요로결석을 이야기할 수 있다. 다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담석과 요로결석을 혼돈하기에 잠시 언급하고자 하면 담석은 간에서 담즙이 만들어져 담낭으로 가고 고여 있다가 12지장으로 분비될 때에 담도에 생기는 돌을 의미하는 것으로 요로결석과는 전혀 다르며 비타민C 복용과 아무 상관이 없음을 밝힌다. 요로결석의 경우 거의 대부분 사람에게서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미 요로결석으로 고생해 본 적이 있는 아주 일부의 사람에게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근거가 다소 있을 뿐이다. 요로결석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콩팥의 구조에 대한 약간의 지식이 필요할 것 같다. 콩팥의 겉질, 가로 피질은 대부분 혈액이 여과되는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를 흔히 사구체라고 하는데 사구체를 통과한 혈액 여과물의 배설 과정은 다소 복잡하다. 여기서는 그 과정을 간략히 정리해 보겠다. 사구체를 통한 여과물은 콩팥 세관들을 거쳐 집합관에 모이며 이 집합관들이 모여 콩팥 유두를 이룬다. 콩팥 유두는 작은 콩팥 술잔을 이루고 이것은 큰 콩팥 술잔을 이루어 마침내 콩팥 깔때기를 이룬다. 콩팥 깔때기가 요관으로 이행하면서 콩팥을 떠나며 25cm쯤 하행하면 방광에 연결된다. 이후 방광의 반대편 끝에서 요도라는 최종 배출로가 열리게 되어 결국 소변이 밖으로 배출되는 것이다. 요로결석이라는 말은 요로에 돌이 생긴다는 말이지만 이러한 배설 과정을 생각해보면 돌은 신장이나 요관, 방광, 요도 등 어디에든 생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로결석은 그 발생 장소에 따라 신장결석, 요관결석, 방광결석, 요도결석 등으로 불리기도 한다. 지금까지의 조사에 따르면 요로결석은 왕성한 활동력을 보이는 20, 40대의 연령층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며 남성이 여성보다 2배 정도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 발생에는 계절적, 유전적, 지역적 요인이 관여하며 식이, 수분 섭취, 직업 등과도 관련이 있다. 요로결석의 유병률은 서구 산업사회의 경우 전체 인구의 1에서 5%로 일생을 통해 요로결석에 이환될 확률은 백인 남성이 20%, 여성이 5에서 10%로 추정되고 있다. 우리나라 통계에서도 요로결석 환자는 비뇨기과 입원 환자 중 가장 많은 비율인 25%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병원을 방문하지 않은 무증상인 경우나 저절로 배출된 경우를 고려하면 실제 환자 수는 더 많을 것으로 생각한다. 요로결석의 종류는 크게 칼슘석과 비칼슘석으로 나눌 수 있다. 주요 구성 성분은 칼슘 수산염 및 인산염이 대부분이며 요산, 인산, 마그네슘, 암모늄염, 시스틴 등의 순이고 그 밖에 산틴과 기질 등이 있다. 요로결석이 생기는 이유는 매우 다양하다. 대표적으로 감염, 소변의 정체, 요로의 해부학적 이상, 칼슘과 관련한 대사성 질환, 탈수 등이 있으며 유전적 요인이 있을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4배 이상 발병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져 있다. 어떤 사람은 비타민C의 대사 산물 중 일부가 수산이기 때문에 비타민 요로결석의 발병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는 주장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몇 해 전에 샌프란시스코 의료원에서 35,000명의 내원객을 대상으로 3년간 관찰한 내용에 따르면 그 가능성은 매우 작다. 병원 내원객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에게는 그램 단위의 비타민C를 복용하도록 하고 다른 한 그룹은 권하지 않았는데 비타민C를 복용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요로결석의 발병률이 증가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러나 필자의 지난 30년간의 관찰에 의하면 기왕의 요로결석 병력이 있는 사람의 경우 충분한 양의 비타민C 복용이 요로결석 재발의 빈도를 높이는 것으로 보인다. 뒤집어 이야기하면 이제까지 한 번도 요로결석으로 고생한 적이 없는 사람의 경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요로결석은 소변 배설 과정 중 어느 부위에선가 돌이 만들어진 것으로 그 증상은 부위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견딜 수 없는 통증이 수반된다. 이 통증은 돌을 빼내기 위해 평활근이 강력히 수축함에 따라 평활근의 혈액을 공급하는 소동맥이 차단됨으로써 발생한 무산소증에 의해 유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여기에는 프로스타글라딘이라는 통증 유발 매개 물질이 관련되어 있다고 한다. 따라서 우리가 흔히 쓰는 진통제로는 결코 진통 효과를 볼 수 없다. 진정제를 이용해 근육의 경련을 풀어주고 이어 관련된 소동맥을 통한 혈액 공급이 재개되어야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통증이 사라진다. 그 통증 발생 기전은 분만통과 비슷한 정도이다. 요로결석은 보통 허리와 사타구니의 참을 수 없는 통증을 통해 발견되지만 우연히 신체검사에서 발견되기도 한다. 즉 증상이 없는 결석의 경우 소변검사상에서 정상적으로는 검출되지 않는 적혈구가 나옴으로써 진단되기도 한다. 흥미롭게도 요로결석은 일단 발병하여 통증이 유발되면 수분 내에 죽을 것처럼 고통스럽지만 진정제를 투여하면 통증이 씻은 듯이 사라진다. 이러한 통증은 건강상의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며 아울러 요로결석은 결코 죽는 병이 아니다. 만약 비타민C를 복용하고 있다면 평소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함으로써 요로결석 형성의 실제적 원인인 탈수를 예방하는 것이 좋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결석을 예방할 뿐 아니라 평소의 건강에도 커다란 도움이 된다. 제5부 비타민C에 대한 오해와 진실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